안녕하세요. 도래곤 티비입니다. 오늘은 도래곤의 쉬는타임 시간이고요. 그럼 한번 시작해볼까요? Let's do this, my bro. 가자! 그리고 저랑 같이 차에 타고 있는 민트! 민트? 인사해.
어, 안녕하세요.
음, 피곤한 것 같네요.
피곤한 거 아니거든요. 자는 척 하는 거거든요. 강아 강아 사랑해.
민트! 화났는데, 저거, 뭐지? 바구니?
네, 끝나가요?
에 들어있는 강아지?
아니, 강아지가 아니라 강아 강아거든요, 도래곤.
끝나가냐고.
저 강아가가 서연이 화를,
알았어요. 제가
강아강아가 아니라 강아 강아예요.
가고 있다고.
저 강아 강아가 서연이 화를 시켜줬나 봅니다.
아니, 띄어쓰기 하지 말라고요.
어, 엄마 집으로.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태워가요?
강아지 이름 부르기, 부르기 엄청 힘드네.
지금 나왔어. 관악타운 앞이야.
알았어, 강아 강아.
그럼 태워가? 알았어요.
어, 여긴 제가 타고 있는 차 밖입니다. 오, 오, 좋아. 어, 어, 차가 덜컹거려서 자꾸 흔들리네요. 어, 어, 오, 오, 롤러코스터 타는 느낌이다, 약간.
예.
어쨌든 풍경이 좋죠.
이게 풍경이 좋다고? 공장지대 아니야?
맞긴 맞는데. <laughs> 공장 진짜 맞긴 맞는데. 어.
예.
자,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은 <laughs> 이런 것 좀 봐주시기 바랍니다. 덜컹거리기 수밖에 없어요.
아, 덜컹덜컹. 예. 우와, 부활했다. 난 이제 천사다.
어? 어? 랄라?
도래곤님, 저 부활했어요.
독순 건가?
전 이제 천사예요. 평소 이렇게 장난치는 도래곤님에게 혼내겠어요. 빵!
차가 멈췄네요. 그럼 출발했을 때 다시 찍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했네요. 또 다시 달립니다.
이거 달리고 또 달리고 또 달리고 또 달리고.
나 그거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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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마음을 울리고 그거 아니야?
어, 맞아요. 돌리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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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사랑이 돌리도.
여기는 진짜 풍경이 좋다. 어? 또 멈췄네요?
강아강아 너 괜찮냐? 어, 강아강아 너 괜찮?
아니네요. 아니네요. 안 멈췄네요. 오.
어, 강아강아 사랑해.
또 흔들리는 건 또 이 채널 보고 계신 분들이 좀 참아주시길 바랍니다. <laughs> 흔들거릴 수밖에 없어요.
멀미하시는 분들은 이거 보지 마세요.
내 참을미 심한 분들은 보시면 안 되겠는데 이거?
저는 그렇게 심하진 않습니다요.
너 심하잖아요.
아, 도래곤 그걸 말해버리면 어떡해.
진실 말이야. 조회수가 올라가는 법이야.
진실의 방.
자, 차가 멈췄네요. 다시 출발하면 찍, 찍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출발했네요. 어, 또 멈췄네요. 다시 출발했습니다. 후후.
강아강아, 네가 꼭 잡아줄게.
어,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은 흔들리는 것 좀 참아주세요. 차에 타고 있어서,
강아강아, 너만은 지킬 거야.
차에 타고 있어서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덜컹거립니다.
강아강아, 너만은 지킬 거야.
자, 그리고 이쪽으로 몇 초, 몇 초만, 아니 몇 분만 가게 되면 저희 외할머니 댁이 나오죠. 오, 올라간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롤러코스터!
도래곤 승천하는 느낌, 승천.
잠깐만, 잠깐만.
승천, 승천! 승천이 아닌가?
오빠 강아강아는 내가 꽉 잡고 있을 거야.
오, 오, 좀 높이 올라왔습니다.
도래곤,
와. 어, 덜컹, 덜컹덜컹, 덜컹덜컹.
도래곤.
왜, 민트?
강아강아는 내가 꼭 지킬 거야.
그래, 네가 지켜.
오빠는 핸드폰을 지켜. 나는 강아강아를 지킬 거야.
어.
핸드폰은 전혀 귀엽지 않지만 강아강아는 엄청 귀엽지. 그러니까 강아강아가 지킬 거야.
차가 멈췄네요. 그럼 다시 출발했을 때 찍도록 하겠습니다. 오, 다시 출발했네요. 아닙니다. 다시 멈췄습니다. 오, 오, 다시 출발했네요. 오, 또 올라간다, 또 올라간다, 또 올라간다, 또 올라간다. 그리고 승천한다!
강아 강아 승천한다.
강아강아가 무슨 용이야? 승천하게?
어, 강아 강아는 강아 강아 용이야. 바구니에 타고 있는 용이야, 강아 강아.
용이 바구니를 탔었나? 난 잘 모르겠는데.
우리 강아 강아는 슈퍼 강아 강아야.
그래?
따라다니면서 오빠 혼내줄 수 있어. 강아 강아 부비부비. 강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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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아.
차가 다시 멈췄네요. 그럼 출발했을 때 다시 찍도록 하겠습니다. 했네요. 오, 오, 오. 아, 드리프트.
강아 강아 너만은 내가 지켜줄 거야.
근데 제가 솔직히 말하는 건데 저 지금 배고픕니다.
에, 오빠 강아 강아는 잡아먹지 마.
배가 좀 비었어요. <laughs> 텅텅. 배가 텅텅 비었습니다.
난 강아 강아가 마법의 건데.
텅텅.
오빠는 배가 고프지 않다.
오.
강아 강아.
음, 좀 더 배가 고파졌어.
뭐야?
강아가가를 잡아먹고 싶어.
안 돼!
<laughs>
여러분, 도래곤은 무서웠어요.
제가 진짜 그러겠습니까?
도래곤을 피하세요. 도래곤한테 다가오면 도래곤이 잡아먹을 거예요, 여러분.
자, 차가 멈췄네요. 그럼 출발했을 때 다시 찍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출발했네요. <laughs>
강아 강아의 댄스를 보여주겠습니다. 가, 강아가, 가, 가, 강아가, 강아가, 가가가가, 강아가.
자, 이제 오 초 후면 차가 멈출 것입니다.
일, 이, 삼.
일, 이, 삼,
첫 글자에 날 사랑합니다.
사, 오,
기억할게요.
오, 바로
강화강화. 강화강화는 아주 강한 강화.
오! 멈췄습니다. 이제 출발했네요. 일, 이, 삼, 사, 사의 반, 사의 반의 반, 사의 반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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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 사의 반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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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
뭐야, 강화강화한테 반했다고? 반할만 하지.
징그러워서 안 뻔해.
어떤 그러면 이렇게 좋아. 여러분, 강화강화가 귀엽다고 생각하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강아강아 사진은 제가 유튜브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업로드되는 영상의 마지막 부분에 강아강아 사진이 나올 겁니다.
그걸 보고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오, 오,
약속합시다. 고, 고, 약.
선아, 오빠, 오빠 어깨 좀 주물러줘. 오빠 어깨가 너무 아파.
아, 팔이 안 돼!
아니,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오, 지옥의 안마. 아! 어, 어.
알았어, 뼈가 구부러졌다고 알아서 뼈를 맞춰줄게, 팍.
나, 나 죽네. 도래곤 죽네. <laughs> 자, 이번엔 진짜 멈춥니다. 일,
여러분, 저는 무서운 소녀가 아닙니다. 착한 소녀입니다.
이, 삼, 사, 오! 멈췄네요. 그럼 차에서 내린 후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어머니께서 사시는 아파트에 도착했고요. 그럼 한번 계단을 올라가 보도록 하죠. 여기는 참고로 엘리베이터가 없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어두워요. 만약에, 만약에 어둠 속에서 제 얼굴 보면 좀 공포영화 될 수도 있을까요? 제발 그런 일만 안 일어나길 바랍니다. <laughs> 어느 순간에 벌써 삼 층까지 도달했네요. 할머니 댁 앞에 도착! 자, 그럼 벨을 눌러보도록 하죠.
내가 눌렀네, 도래곤.
안녕하세요. 자, 할머니 댁 입장하였습니다. <laughs> 아, 이제 다시 집으로 갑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빠이!